국산 5등급의 1400m 서울 제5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조이브라더, 안쪽으로 1번 온포인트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관심을 받고 있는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장악에 나섰고 바깥쪽 9번 최강 블랙과 함께 10번 룰즈 클래스가 3, 4위, 안쪽에서는 4번 선 오브 스톰이 5위로 따라붙습니다. 6번 바디스타가 6위, 그 뒤쪽으로 2번 영주스톤과 3번 땡큐 대천, 하위권에 12번 홀리데이 참과 5번 라우진, 가장 뒤쪽으로 11번 레인이 뒤쫓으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 벗어나서 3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7번 조이브라더 박으른 기수와 함께 1마신차 우세로 3코너를 먼저 선회합니다. 바깥쪽 2위로 달리는 10번 룰즈 클래스, 2마신 뒤에서 안쪽 1번 온포인트가 3위로 밀려있고 9번 최강 블랙이 팽팽하게 4위로 달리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났습니다. 7번 조이브라더와 10번 룰즈 클래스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 유지됩니다. 바로 뒤에 1번 온포인트와 9번 최강 블랙, 그 뒤쪽으로 6번 바디스타가 5위로 뒤따르면서 선두그룹 4마리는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7번 조이브라더가 2마신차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격차 좁혀나가고 있는 1번 온포인트, 7번, 1번 두 마리의 격차가 1마신차로 좁혀졌고 바깥쪽에서는 9번 최강 블랙이 3위에서 외곽에서는 3번 땡큐 대천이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7번 조이브라더 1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속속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는 3번 땡큐 대천이 역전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3번 땡큐 대천이 선두로 바뀌면서 안쪽 7번 조이브라더가 2위, 안쪽 1번 온포인트 3위, 3번, 7번, 1번. 3번 땡큐 대천 바깥쪽 추입이 통했습니다. 장추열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안쪽 앞서 있었던 7번 조이브라더를 제쳤습니다. 3번 땡큐 대천과 7번 조이브라더, 1번 온포인트 세 마리 앞섰던 1400m 5경주였습니다.